아이맥27인치 NVMe SSD 교체 작업 내용입니다. 오프닝 툴을 이용하여 액정을 분리 작업합니다. 액정을 제거하기 전 보드와 연결된 케이블 두 개를 분리해줍니다. 파워보드를 분리합니다. 하드디스크를 제거합니다. 쿨링팬을 제거합니다. 로직보드를 분리합니다. T5/T8 드라이버가 필요합니다. 나사 길이가 다르므로 위치를 기억해둡니다. 삼성 NVMe SSD로 교체합니다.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다시 역순으로 조립합니다. 나사 길이가 다르므로 풀었던 위치에 장착해줘야 합니다. 혹시 SATA SSD가 필요할 경우 추가로 설치 가능합니다. 기존 테이프를 제거해줍니다. 정품 테이프를 붙여줍니다. 비정품 테이프는 약해서 액정이 떨어져 파손될 수 있습니다. 꼭 정품 테이프로 작업해주세요. 액정 좌우를 잘 맞춰줍니다. 테이프 부착 전에 정상적으로 전원이 들어오는지 확인합니다. 화면이 나오면 테이프를 제거하고 액정을 잘 부착합니다. 이상으로 아이맥 NVMe SSD 교체를 마칩니다.